할렐루야. 한민족교회 회개 기도운동 탑 무브먼트 10번째 날 말씀 나눔과 기도 인도를 맡은 부산 쥬빌리 대표 동신교회 이상택 목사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오늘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서 3장 14절에서부터 17절의 말씀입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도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겉으로 보기에는 홍해를 건너는 것이나 요단을 건너는 것이나 별 차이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홍해를 건널 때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 지팡이로 홍해를 가리키게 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물이 갈라져서 마른 땅이 보여졌지만 이번 여호수아와 함께 건너야 될 요단은 그 모든 방식이 달랐던 것이었습니다. 20세 미만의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 2세대들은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관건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한반도에서 겪고 있는 상황과 흡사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변 열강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에 있는 이 가운데 북한의 김정은과 그 통치 세력은 여전히 달라진 것 없이 더욱더 한반도의 통일이 요원해 보일 만큼 어려운 상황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법궤를 맨 제사장과 같은 역할이 우리 모든 기도하는 동지들에게 주어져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요단의 첫 발을 디디는 그 믿음의 간절한 소망하는 순종하는 그 모습이 한민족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우리들의 사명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더욱이 그 시기는 추수 때이기 때문에 물이 가득 차 있는 상황이지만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는 제사장들, 바로 우리가 돌파해야 될 믿음의 순종이라고 여겨집니다.
또한 한 가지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그 땅을 건널 때까지 제사장들은 법궤를 메고 그 마른 땅에 굳게 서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탑 무브먼트 10번째 날 저와 여러분이 제사장들이 마른 땅에 굳게 섰던 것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한반도의 복음적 통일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한민족 교회의 지도자들이 믿음으로 요단강에 발을 내디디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마른 땅에 굳게 섰던 제사장들을 본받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 한민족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벗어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몰역사성에서 벗어나게 하소서입니다. 우리 한민족 교회는 믿음의 선조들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었던 민족 사랑과 바른 역사의식을 온전히 계승하지 못하고 몰 역사적인 이해 속에 함몰되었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기복주의적인 신앙, 개교회 중심의 신앙, 성장 지상주의의 신앙들이 바로 그런 원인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기복주의 신앙이라는 것은 내 가족, 내 교회만 안전하고 복을 받으면 된다고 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비롯되는 왜곡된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을 상실한 것과 같습니다. 개교회주의는 개인주의가 극대화되어서 사회적인 여러 관계성을 그리고 그 책임성을 잃어버린 빛이요 소금으로서의 그 역할을 상실하게 한 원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장지상주의는 교회의 물량적인 성장을 기대한 나머지 주님이 말씀하신 한 영혼에 대한 그 사랑을 교회가 잃어버린 데서 비롯되는 결과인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한민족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나라 사랑과 바른 역사 의식을 갖게 하는데 장애물이 되었다면 우리는 바로 그러한 의식들을 벗어버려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한민족 교회가 교회 안에 있는 다음 세대들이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선조들의 신앙을 계승해 갈 수 있도록 지도하고 이끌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그 실천 사항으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본다면 한동대학교의 정진호 교수님이 쓰신 여명과 혁명 그리고 운명이라고 하는 책은 기독교적 시각에서도 볼 수 있는 아주 탁월한 역사 소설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읽으면서 건강한 그리고 바른 역사의식을 갖도록 우리 지도자들이 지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적용의 기도로 함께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민족을 사랑하시는 주님, 구한말 바람 앞에 등불과 같았던 한반도에 헌신된 선교사들을 보내주시고 복음으로 새로운 나라를 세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한민족교회가 몰역사성에서 벗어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역사의식과 민족의식을 가지고 다음 세대에게 산신앙을 전수하게 하옵소서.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과 그 역사하심으로 오늘까지 이 민족을 붙들어 주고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쥬빌리 통일 구국기도회의 실무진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들을 통하여 한민족 교회를 깨우고 복음적 통일의 무릎 꿇음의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드리오니 이 모든 간구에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10번째 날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두고 기도합니다. 몰 역사적인 상황 속에 내던져져서 개인주의와 성장주의에 빠져있는 교회들이 복음의 본질을 회복할 뿐 아니라 이 한반도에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의 소원인 복음적 통일을 위한 무릎 꿇는 기도의 소리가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바른 역사의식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선배된 우리들이, 믿음의 지도자된 우리들이 그 역할을 능히 감당해낼 수 있도록 마른 땅에 법궤를 메고 섰던 제사장들과 같은 그 역할을 능히 이겨내며 지켜낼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21일간의 대기도의 장정에 온 한반도가 기도의 소리로 채워지게 하시고 복음적 통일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날을 맞이할 때까지 이 기도의 소리들이 끊어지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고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이 모든 일에 주의 도우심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4월 21일까지의 이 기도 대장정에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하심을 통하여 반드시 복음적 통일의 그 결실을 일구어낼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일에 저와 우리 모두가 함께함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